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육일 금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하늘의 도움이신 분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너희가 서로 짐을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사백이십삼 장 사랑하는 예수님을 들으시고 목사님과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찬미가 사백십 장 나의 생명 드리니 이 찬미 함께 부르시고 아침 기도력 말씀 나누겠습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옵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옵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영생토록 주 위에 봉사하게 하옵소서.
사도행전 일 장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편을 보면 다음과 같은 표현이 있습니다. 교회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관이다. 교회는 봉사를 위해 조직되었으므로 그 사명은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분명한 존재 목적이 있습니다. 구원과 봉사라는 이 두 기둥 없이 교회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오늘 기도력 말씀은 교회의 본질이라 할 수 있는 구원사역, 즉 우리가 이웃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와 복음 전도에 필요한 능력의 근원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기도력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영혼 구원의 사명을 재확인하는 귀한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력 말씀 시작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베푸신 치료에는 늘 사랑의 힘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 사랑의 믿음으로 호응할 때만 우리는 그분의 사업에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맺는 신성한 관계를 소홀히 하는 사람은 다른 이들에게 생명의 에너지를 풍성하게 전달할 수 없습니다. 그들의 불신 때문에 주님께서 많은 이적을 행하지 못한 곳들이 있었습니다. 오늘날도 불신은 하늘의 도움이신 분을 교회에서 끊어버립니다. 영원한 실체를 붙잡는 교회의 힘이 약하기 그지없습니다. 교회의 믿음이 부족하면 하나님은 실망하시고 그 영광을 빼앗기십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일을 할 때 그분의 임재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가서 모든 족속을 가르치라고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분의 멍에를 매는 것이 그분의 능력을 받는 첫째 조건입니다. 교회의 생명은 주님의 대사명을 성실하게 완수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에 게으르면 여지없이 영적으로 나약해지고 쇠퇴합니다. 남을 위해 열심히 활동하지 않으면 사랑이 시들고 믿음은 희미해집니다. 교회에서 목사들이 복음전도 교육을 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뜻입니다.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 구원하는 방법을 사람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그들이 과연 이 일을 하고 있습니까? 슬프게도 교회 안에서 꺼져가는 생명의 불꽃을 살리느라 애써 부채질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아 밖으로 나가야 할 이들이 병든 양 돌보듯 교회를 보살피고 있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 와중에도 수백만의 사람이 그리스도 없이 계속 죽어갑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인류를 위하여 한없이 물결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토록 큰 사랑을 누리는 이들이 단지 거칠애로만 감사하는 모습에 천사들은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인간 영혼에 대한 무관심에 하늘은 붕괴합니다. 만약 자녀가 추위와 눈보라 속에서 길을 잃었는데 충분히 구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그냥 지나가는 바람에 그 자녀가 죽어버린다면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가슴 찢어지게 슬프지 않겠습니까? 눈물처럼 뜨겁고 사랑처럼 맹렬한 분노로 그 살인자들을 고발하지 않겠습니까? 각 사람이 겪는 고통은 곧 하나님의 자녀가 겪는 고통입니다. 죽어가는 동료에게 아무런 도움의 손길도 뻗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의분을 자아냅니다. 이것이 어린 양의 진노입니다.
푯대가 없는 사람은 경주할 수 없습니다. 목적지가 없는 사람의 삶은 결국 방황과 방랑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무엇을 하든지 그 일을 끝까지 훌륭하고 아름답게 완수하려면 무엇보다 그 일을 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그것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탄이 주의 몸된 교회를 변질시켜 약하게 만들려고 할 때 주로 쓰는 수단이 바로 교회의 목적을 잊어버리게 하는 것입니다. 목적을 잃어버린 교회, 목적이 변질된 교회는 더 이상 훌륭한 교회가 될 수 없고 힘있는 교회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교회가 늘 하나님 앞에 반듯하고 아름답게 서도록 교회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하고 그것을 지켜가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그렇다면 교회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와 목적은 무엇일까요? 사도행전 일 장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편을 보면 다음과 같은 표현이 있습니다. 교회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관이다. 교회는 봉사를 위해 조직되었으므로 그 사명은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이 세우시고 운행하시는 곳입니다. 교회는 이 영혼 구원만을 위해 조직되었고 교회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영원히 살 수 있는 복음과 사랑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몸된 구성원이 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오늘 기도력 말씀은 다음과 같은 정신자세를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인류를 위하여 한없이 물결치고 있다. 그런데 그토록 큰 사랑을 누리는 이들이 단지 거칠애로만 감사하는 모습에 천사들은 경악을 금치 못한다. 인간 영혼에 대한 무관심에 하늘은 분개한다. 만약 자녀가 추위와 눈보라 속에 길을 잃었는데 충분히 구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그냥 지나가는 바람에 그 자녀가 죽어버린다면 부모의 마음은 어떻겠는가? 가슴 찢어지게 슬프지 않겠는가? 눈물처럼 뜨겁고 사랑처럼 맹렬한 분노로 그 살인자들을 고발하지 않겠는가? 각 사람이 겪는 고통은 곧 하나님의 자녀가 겪는 고통이다. 죽어가는 동료에게 아무런 도움의 손길을 뻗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의분을 자아낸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받은 감격을 회복하고 그 기쁨과 은혜를 가지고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소식을 알지 못한 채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우리가 증인이 되고 증거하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위대한 사명을 위탁하셨습니다. 사명을 위탁함과 동시에 능력도 약속해 주셨습니다. 믿음과 열정을 가지고 영혼 구원을 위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복음의 통로인 우리의 수고와 노력을 통해 고스란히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믿지 않는 우리의 형제 자매들에게 그리고 이웃들에게 증거되길 소망해 봅니다. 하나님의 이 위대한 초청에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하며 아침 기도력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권면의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웃과 형제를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소식을 알지 못한 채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한 사랑이 넘쳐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